Don't feed avocados to parrots. 아보카도를 앵무새에게 먹이지 말라고? 왜? 아보카도는 앵무새에게 심혈관 질환을 유발시킵니다. 이런 건 또 처음 알았네. 이런 작은 지식도 알려주는 마인크래프트. 원래 제 이 영상의 계획은 현김의 왕까지라는 세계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야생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이 영상 각으로 말이죠. 근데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54, 다이아가 잘 나오는 곳이죠. 문득 생각이 든 거야. 이거 서바이벌 모드로 이거 더럽게 안 캐지거든요. 보이시죠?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뭐가 좋겠냐. 지금 철곡갱이도 몇 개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더럽게 늦게 캐지는데 나 혼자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재미가 없는 거야. 평소에 나 혼자 하는 거라면은 노래라도 틀고 했겠지. 이게 영상을 찍으려니까 너무 <laughs> 재미가 없는 거야. 이거 봐, 이렇게 내려왔는데 다이아 하나도 없다니까? 인벤토리 봐봐. 야생을 하다 궁금한 게 생겼어요. 다이아가 얼마나 자주 안 나오면은 이런 데 들어갔는데 하나도 안 나오냐. 주변 동굴에 들어가서 다이아를 찾는 방법이라던가. 와, 엄청 크다. 다이아 딱 하나. 오, 두 개. 오, 세 개. 아, 이렇게 약간 제 방법이 잘못된 것 같네요. 이렇게 일자굴을 파는 것보다 이런 큰 동굴에 많이 나오네. 내가 일자굴을 했으면 안 되는 거였네. 여기도 있네. 아, 많이 있네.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야생을 할 때는 이런 일자굴을 파지 않고 동굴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. 뭐야. <laughs> 아, 뭐야. 오야, 텍스처가 여기도 적용이 됐네. 우와, 신기하다. 개쪼꼬매. 어? spawner다. 이건 궁금하다. 안에 뭐가 있을까요? 뭐 이런 서래기를. 뭐가 좋을까? 여우. 뭐 얘, 와, 얘는 뭐 에메랄드를 물고 있니? 네, 오늘 이렇게 야생하려다가 왜 야생이 안 올라갔는지 말해봤고요. 이 영상을 만들고 나면은 제가 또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야생을 찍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아, 맞아. 그리고 이제 제 친구가 군대 휴가를 나와서 이제 휴가가 끝났습니다. 다시 부대로 복귀를 했는데요. 하루 만에 전화가 오더니 30분 동안 통화를 했습니다. 벌써. 자꾸 날 한 번씩 쳐다보고 간다? 이렇게 와. 쳐다보고 가. 이거 근데 드랍 꺼져 있는데 죽이면 나오냐 이거? 어, 나오네. 이거는 드랍에 상관없이 나오는구나. 그러면은 내가 뿌리는 건 얘네가 안 먹으니까 이건 먹을까? 어, 먹네. <laughs> 와, 주워 먹는 거 와, 개귀엽다. 네, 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아마 야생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. 빨리 인사해. 너가 인사해. 빨리 인사하라고. 오이 씨발, 나갔다. 나 안돼 안돼, 나가지마, 안돼.